아는 맛에서 살짝 한번 비튼 느낌?
어, 재밌네. <laughs>
소금파와 설탕파가 갈리는데 저희도 이제 한번 또 이제 실험을 해봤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딱 먹었을 때 첫 느낌은 밥알이 몇 개고 할 뻔하다가 약간 그 정도로 <laughs> 뭐야 이 소스.
<laughs> 안녕하세요, 라이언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국태원입니다.
어린 시절 외식한 경험 있으신가요? 어떤 거 좀 많이 드셨어요?
아, 보통은 이제 한식을 좀 많이 먹지 않습니까? 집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평소에 못 먹는 거, 좀 양식류를 좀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라이언정은 좀 뭘 어떤 걸 드셨나요?
외식을 한다고 했을 때 떠오르는 거는 돈가스, 칼질을 하면서 고기도 먹고 밖에 나가서 맛있는 것들을 먹는 그런 경험들이 되게 좋았었거든요. 네, 그 어린 시절 기억을 좀 담아서 삼십 년 이상 된 진주의 맛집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어디부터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처음은 중앙시장 안에 있는 대호김밥입니다.
중앙시장에는 실패가 없다.
아,
어, 웬만하면 다 맛있고, 그러니까 그 정도로 되게 맛집이 곳곳이 숨어 있으니까 여기 이렇게 또 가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비빔만두 그리고 충무김밥, 네, 축이 담긴 돈가스랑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사실 비주얼을 봤을 때는 저희가 흔히 어디 우리 김밥이 많은 그런 나라 있잖아요. 어디 어, 김밥 헤븐 뭐 이런 <laughs> 곳에서 항상 이렇게 소스가 되게 흔한 아는 맛일 것 같은데 그 아는 맛에서 살짝 한번 비튼 느낌? 그러니까 한번 기출 변형을 한 어떤 소스의 맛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저는 되게 풍미가 있었고 크림 수프의 맛이 살짝 나면서 소스의 단맛이 확 올라오고 어, 되게 풍미가 있고 되게 부드럽고 되게 고급지다.
음. 음. 그리고 고기의 두께감도 적, 적당한 것 같아요. 음.
너무 신기하고 너무 재밌는 좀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어떠셨나요, 라이언정?
이 뭐랄까 돈가스의 이 육지라 해야 될까요? 이 고기도 되게 맛있더라고요. 원래 이 돈가스 좀 맛이 없는데 가면은 뭔가 바삭함 이런 것도 좀 없지만 고기를 되게 맛있게 못 만드는 느낌인데 되게 이 바삭함과 소스랑 밸런스 잡혀서 맛있는 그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어, 재밌네. <laughs>
네, 그리고 그다음 비빔만두인데 그 우리가 보통 이제 비빔만두 했을 때는 약간 이 만두피에 이렇게 싸먹는 이런 느낌인데 좀 그런 건 아니고 이렇게 따로 이렇게 만두가 있으면 이렇게 같이 비벼가지고 먹는 이런 느낌이에요.
원래 이게 그 경상도식으로는
그리고 뭐 상추
네, 맞아요.
납작만두라고 해서 그 납, 그쵸, 납작 이 만두 피에다가 이렇게 싸가지고 뭐 저희가 예전에 한번 또 유튜브로 소개를 했었는데 야시장 편에서 아마
이렇게 있고 비벼서
어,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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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납작만두를 먹었던 거, 저도 그거를 생각했는데 오히려 그냥 흔히 저희가 아는 어떤 군만두식으로 해가지고 옆에 뭐 양배추, 채소, 그리고 김가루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같이 먹으니까 어, 확실히 저는 또 이것도 되게 또 다른 맛이고 좀 든든하더라고요.
얹어서 살짝 매운 쫄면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새콤달콤 매콤. 음.
사실 납작만두 먹었을 때는 살짝 군것질 저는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이 비빔만두는 어, 한 끼 식사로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포만감이 좀 느껴졌던 음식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그리고 그 다음 충무김밥.
아,
개인적으로 이 충무김밥을 진 어렸을 때 많이 먹었거든요.
네.
실제로 저 충무에 가서 먹었습니다.
오.
충무에서 진짜 먹, 실제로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제 김밥, 정말 김과 밥이랑 그리고 석박지, 그리고 이제 오징어 무침과 이제 오뎅. 일단 세 개가 다 뭐 하나 이기적이지가 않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뭐 하나 간이 세지가 않았다. 이 세 개가 적당하게 잘 배합을 하면서 이 친구들 도원결의했구나.
음.
<laughs> 그 정도로 야, 이 친구들 꿍짝이 잘 맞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충무김밥은 오징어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이 오징어랑 충무김밥을 같이 먹었을 때 좀 입안에 풍미가 확 퍼지면서 되게 맛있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리고 김밥 자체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밥이랑 김만 있는 건데도 이게 맛있습니다. 간이 잘 되어 있어서 이거 자체로만 맛도 있고 되게 뭐 다른 거랑 오뎅이랑 석박지랑 같이 먹어도 되게 잘 어울리는 좀 그런 맛이었어요.
이것만 먹어도 돼요. <laughs> 음. 음. 아, 김이랑 밥이 <laughs> 맛있네. 얘네가 다 하는데. 음.
다 모든 걸 다 이제 손수 다 만드신다고 하니까 어 근데 내공이 보통이 아니에요. 아까도 계속 계속 얘기하지만 소스 소스에 미친놈 같은데 <laughs> 이 소스를 딱 먹었을 때 아, 여기 보통이 아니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음식을 저희도 한 세 가지밖에 못 먹어봤지만 먹으면서 느꼈던 건 어 여기 다 먹어보고 싶다.
예, 예.
다 맛있을 것 같다라는 좀 생각이 들 정도로
음. 그 다음으로 간 곳이 자유시장 안에 있는 진주 콩국수입니다.
아,
진주에 있는 거 이외에도 서울의 시청 옆에 진주회관, 그리고 여의도에 진주 콩국수집이라고 있는데 다 이 세 곳이 서로 남매예요. 그러니까 가족 관계죠.
아.
이렇게 삼십 년 이상 오랫동안 하시면서 되게 맛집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보양식 느낌이지 않을까? 저게 시원할까 과연? 그냥 시원한 육수 한 사발 딱 들이키는 게 여름을 나는 게 아닌가 했는데 아 그냥 제가 멍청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냥 그러니까 그 정도로 오, 시원하더라고요. 그 면도 시원하고 그 콩물도 시원해가지고 보양식을 좀 먹는 느낌?
아.
음.
콩물 자체가 천천히 이렇게 또 내려가니까, 그러니까 사실 냉면 이런 것들은 좀 금방 배가 좀 꺼진다고 하면은 어, 콩국수는 포만감이 엄청나더라고요, 진짜.
다른 것보다.
어, 왜 불지? <laughs> 배가 부르면 좀 가끔은 기분 나쁜 배부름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음.
음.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속이 편안해지는 배부름?
음. 되게 편안하겠다.
개인적으로 콩국수를 여름에는 자주 먹는 편은 아니고 진짜 가끔 옛날에 먹었던 기억인데, 어, 이번에 좀 처음 먹으면서 어, 되게 매력 있다
이런 느낌? 어. 그리고 면도 되게 식감도 되게 좋아가지고. 음. 그리고 생각보다 시원한데?
어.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특히 시청 앞에 있는 그 진주회관 같은 경우는 줄 서서 먹는다고 하는데 어 이건 한두 번은 진짜 줄 서서 먹을만 음. 하고 생각이 나겠는데 라고 할 정도의 그러니까 빨아들임이 있던 것 같아요. 소금파와 설탕파가 갈리는데 저희도 이제 한번 또 이제 실험을 해봤죠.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진주에서 소금을 넣어 먹는 게 보통인 건데 지인분들이 이 설탕을 넣어 먹으시는 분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소금 넣은 거랑 이게 설탕 넣은 거랑 좀 비교를 해봤어요. 태호님은 어느 게 더 괜찮았어요?
저는 설탕을 넣었을 때는 되게 더 좀 부드러워진다 그래야 하나? 네, 이 콩물이 더 부드러워지고 좀 어떤 크리미해지고 좀 더 풍부해진다라고 했으면은 소금은 확 사람을 더 끌어당기는 감칠맛을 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결론적으로는 소금이 조금 더 제 스타일이었던 것 같은 게 계속 땡기더라고요.
음, 음.
이게 조금 더 짠맛이 있으니까 계속 이렇게 좀 땡기는 맛이었고, 제가 개인적으로 좀 단 거를 안 좋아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단 거보다는 소금이 조금 더 괜찮았었던 것 같고, 라이언정은 어떤 게 괜찮았나요?
음. 저는 달달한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렇게요?
단 거 좋아해서 설탕을 좀 많이 넣어도 어느 정도 좀 단 거는 조금 뭐랄까 좀 수용이 가능한 범위가 좀 있으니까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기본적으로 좀 부드러우면서 고소한 맛이 있는데 거기에 달달한 맛이 더 뭔가 플러스 되면서 좋아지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어, 벌써 달달한 향이. 음. 아.
이제 기본적으로 상에는 소금밖에 없는데 이제 사장님께 따로 요청을 해가지고 설탕 달라고 하면은 설탕 이렇게 주시니까 어, 설탕 필요하시면은 얘기를 하시면 설탕 이렇게 드리니까.
음.
그리고 사실 이것만 먹기엔 또 심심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 또 묵은지가 있어요.
진짜 맛집은 밑반찬이 맛있어야 된다 하는데 묵은지가 맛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어 김치 묵은지구나 했는데 젓갈의 어떤 향과 이 냄새가 혀를 그냥 한 방 빡 치는데
<laughs>
아, 생각보다 시원해지네.
뭔가 확 좀 끌어당기는 맛이 있어서 그래서 되게 손님들 중에도 김치 많이 달라고 하신 분이 되게 많더라고요.
<laughs> 몸이?
어, 김치 좀 더 주세요, 김치 좀 더 주세요 하는 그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중앙시장에서 조금 더 내려오면은 중앙집이라는 이 맛집이 있는데 여기는 초밥 이런 것들을 파는 곳입니다.
제가 또 초밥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또 이번 기회에 또 초밥집을 또 간다고 하니까 설레가지고 잠을 못 잤습니다. 제가 그 정도로.
아, 그 정도군요.
<laughs> 네.
예. 여기가 백령식당? 이게 삼십 년 이상 된 맛집들만 이렇게 부여받는 이 간판도 이렇게 있고 있는데, 예, 그만큼 좀 오래된 맛집이기도 하고 단골분들이 오는 그런 느낌들, 좀 뭔가 이미 많이 알고 계시는 이런 느낌들이 있었습니다.
네.
저, 저희가 주문한 거는 모듬 초밥이랑 오뎅탕 그리고 매운탕 이렇게 주문했죠.
이제 광어, 그리고 새우, 문어 이렇게 있었고, 광어는 제 생각에는 이제 한 두 부위 정도 이렇게 쓰는 것 같아요. 조금 더 쫀득쫀득한 부위와 그리고 조금 더 연한 부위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이렇게 했던 것 같고, 여덟 피스 정도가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딱 먹었을 때 첫 느낌은 밥을 딱 씹었을 때 한 번에 쫙 으깨지면서 이게 입안을 가득 채우니까 오? 밥알이 더 어, 많구나. 그러니까 입안이 되게 풍부해지면서 가득 씹히는 이 느낌이 되게 좋더라고요.
음. 확실히 밥알이 많아요.
위에 그 이제 생선 너무 쫀득쫀득하고 오, 되게 잘 관리를 한 어떤 그 재료의 신선함이 좀 느껴졌었던 것 같아요.
뭔가 좀 꽉 찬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어, 살이 되게 탱글탱글하다. 음.
광어가 계속 제일 많거든요.
아마 여기 가장 인기 있는 부위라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실제로 먹어보면은 회가 되게 좋은 회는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해진다고 해야 될까? 맛있거든요. 광어가 맛있더라고요. 계속 이렇게 먹으면서도 되게 뭔가 고소하다고 해야 될까? 좀 맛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 밥알이 조금 한국 사람들이 좋아할 만큼 좀 양이 많기도 하고.
밥알을 물어볼 뻔했어요. 밥알이 몇 개고? 할 뻔하다가 약간 그 정도로
<laughs> 한 삼, 사백 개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제 생각에 한 사오백 알 정도 되죠. 그러니까 그 정도로 좀 풍부한 어떤 느낌이었다. 그리고 나서 또 먹었던 게 저희가 오뎅탕을 또 먹었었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또 신기하게 오뎅 백반이라고 해가지고 오뎅 이제 탕에다가 밥, 밑반찬 이렇게 해가지고 드시는 분들도 옆에 보니까 꽤 계시더라고요.
음.
느꼈던 거는 좀 간이 좀 슴슴하다? 좀 이런 느낌이 먼저 들었고, 안에 이제 오뎅이 거의 꽉 차 있습니다. 어, 좀 특이했던 게 저는 이 소스. 이게 태연님이 소스 되게 좋아하셨죠, 이거 드셔도 약간?
아, 소스. <laughs> 그 전편 보면은 돈가스 소스에 환장을 했었죠, 그냥. 예.
<laughs> 네, 소스 얘기할까요? 예.
아, 소스, 아, 그, 제가 환장을 했었는데, 아, 제가 죄송해요. 그 돈가스 소스 생각나요. <laughs> 갑자기. 근데 와사비에 옆에 설탕 뭔가 비스무리한 것들이 같이 이렇게 좀 섞여 있어요. 이제 화면에 보시면은 이렇게 두 가지가 이제 이렇게 접시에 이렇게 있는데, 이게 뭔가, 뭘까 하고서 살짝 먹었는데 저한테 단맛이 쫙 나더라고요. 근데 이게 인위적인 단맛이 아니라 되게 묘하게 맛있는 단맛이라고 해요.
아. <laughs> 단짠단짠? 음.
계속 먹게 되는 거더라고요.
근데 되게, 어, 음.
그래서 오뎅에 찍어 먹는 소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간장을 풀어서 이제 같이 섞어가지고 먹었는데, 아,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딱 술안주 느낌? 음.
와, 이게 뭐야? 이 소스 <laughs> 뭐야? 이게 또 왜 이렇게 재밌어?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 소스가 어, 이 풍미가 장난이 아니고, 그러니까 너무 궁금해지더라고요. 이게 오랜만에 뭔가를 먹으면서 와, 이건 뭐로 만들었을까? 이 어떻게 뭐길래 이게 이런 맛이 나지?
일본식 된장이 들어가고 그 단맛이 더 추가가 되면서 직접 만든 특제 소스인데, 이 오뎅탕 간이 좀 슴슴한데 이 소스가 좀 이 특이한 맛을 돋구어 주면서 조화롭게 좀 먹을 수 있게 되지 않았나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와사비를 빼고 그 소스만 따로 달라고 하셔가지고 그걸 오뎅에 찍어 드시는 분들도 많다고 해요. 그 정도로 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먹어보지 못했던 맛이어가지고 되게 신기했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또 한 번 놀랬던 건데, 그러고 나서 이제 또 매운탕을 먹었죠.
단짠단짠 딱.
매운탕을 딱 먹으면서 들었던 생각이 어, 매운탕이 맵더라고요. <laughs>
<laughs> 예.
아니, 그러니까 보통 이제 좀 애매한 맛이 나는 것들이 있는데 확실하게 매운맛이 나니까 이제 좀 얼큰하기도 하면서 맛있고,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이 매운탕 안에
아, 그쵸, 그쵸.
오, 가자미죠, 가자미.
고기가 많아요. 이 가자미가 좀 풍성하게 돼 있더라고요.
네. 저도 기억에 남는 게 가자미가 이제 세 마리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사실 저희가 흔한 횟집 같은 데 가서 매운탕 시키면은 그 이제 뭐 남는 뼈 이제 이런 것들 좀 살코기 얼마 안 붙어 있는 것들 이렇게 어 근데 그게 아니라 되게 좀 정성 들여서 잘 끓인 좀 매운탕이 났고
음. 아, 맛있다.
음.
국물은 되게 좀 깔끔했거든요. 텁텁한 맛이 하나도 없어서 국물을 제가 계속 먹었을 거예요. 먹으면서 아, 진짜 집이 요 근처였으면 그냥 막 소, 소주 한 막, 네, 막 소주가 생각날 정도의 맛이어가지고 가격도 너무 좀 착했어요. 그러니까 그 구성에 야, 이거는 이렇게 받으셔도 되나? 약간 이 정도의.
<laughs> 예, 예, 예.
그러니까 확실히 어, 좀 오래된 식당들은 좀 그랬던 것 같아요. 간이 뭔가 센 게 아니라, 그러니까 질리는 맛이 아니라 어, 언제라도 계속 이렇게 올 수 있는 그런 맛이 결국에 담백함 아닐까라는 좀 생각이 들었어가지고
음. 음. 태연님, 이번 삼십 년 이상 된 오래된 맛집도 둘러보면서 좀 어떠셨어요?
괜히 이 삼십 년이라는 숫자가 어, 무색하지 않을 만큼의 내공을 느꼈다? 어, 이런 것들이 잘 보존돼서 어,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어, 계속해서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그런 식당이 좀 되었으면 하는 좀 바람이 있었고, 그러니까 그만큼 한 번쯤은 꼭 가셔가지고 드셔봤으면 하는 어떤 그런 맛집이었던 것 같아요.
이번 컨텐츠는 여기까지고 앞으로 또 다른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